따르지 말라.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아멘.
아멘.
어, 호세아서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우리 호세아서에 대한 큰 내, 그 내용을 우리 그림으로 한번 잠깐 정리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호세아서에서는 북이스라엘이 저지른 극심한 타락을 말하고 있는데, 그 극심한 타락은 바로 우상 숭배하는 것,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는 것으로부터 말미암죠. 그런데 그것이 갑자기 시작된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여로보암 일 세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베델과 단에 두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라고 백성을 부추겨서 그 금송아지를 숭배하게 한 그 잘못, 그것은 바로 십 계명의 첫째와 둘째 계명을 정면으로 어, 대치하는 그런 아주 큰 잘못이죠. 그것으로부터 북이스라엘의 잘못이 시작되었고, 그것으로부터 북이스라엘이 극심한 타락을 하게 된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상숭배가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될까요? 뭐 사람을 죽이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뭐 이웃의 것을 탐하거나 뺏거나 이런 것들도 있는데 우상숭배가 왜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맺은 그 언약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를, 야, 너 이제부터 나하고 남편과 아내가 되는 부부 사이의 관계가 되는 거다. 그래서 그 언약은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맺으시는 결혼 서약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결혼 서약을 했을 때 부부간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순결과 정절이 되겠죠. 바로 그 순결과 지켜야 하는 그 언약의 내용이 십 계명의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이기 때문에 그 우상 숭배가 문제가 되는 것이 가장 크게 대두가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을 어기고 우상 숭배한 것을 하나님이 가장 질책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죄를 드러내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이 다시 돌이켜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메시지를 주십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하는 그런 선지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호세아로 하여금 이제 말이 아닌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스라엘에게 전하도록 하십니다. 바로 고멜이라는 여인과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호세아의 삶을 보고, 고멜과 결혼한 호세아의 삶을 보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깨닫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호세아와 고멜의 관계를 자신과 이스라엘의 관계로 보여주십니다. 부정한 여인 고멜은 영적인 순결을 잃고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고멜을 끊임없이 사랑하고 기다리고 받아주는 호세아가 바로 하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읽은 삼 장 본문에 보면 호세아를 버리고 또 다른 남자에게로 간 그 고멜을 호세아가 다시 찾아오는 그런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건포도 과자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우상 숭배할 때 그들이 그 우상 앞에 제물로 드렸던 건포도 빵을 가리키는데, 다시 말해서 그들이 건포도 과자를 즐긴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우상 숭배를 즐겨한다라는 말로 바꿔볼 수 있겠죠. 다시 말해서 이 모습은 고멜의 모습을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영적으로 간음하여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는 것을 나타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고 나오죠. 그리고 호세아에게 그런 고멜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삼 장 일 절 뒷부분에 보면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여기서 너는 호세아를 가리키죠. 그리고 타인의 사랑이란 우상 숭배하는 고멜의 모습, 그리고 음녀가 된 그 여자는 고멜로서 이스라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은 고멜이 부정한 행동을 하더라도 호세아야, 너 가서 고멜을 사랑해라. 고멜을 다시 받아주어라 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해석해 본다면 이스라엘아, 네가 나를 버리고 우상에게 가서 우상을 섬기고 그것에게 절한다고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너를 기다리고 있고 네가 돌아오기만을 바라고 있다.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한다. 너를 받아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냅니다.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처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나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그 마음, 그때 가지고 그때 품었던 그 열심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어떤 분들은 야, 내가 그런 적이 있었나? 아니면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서 잘 기억이 안 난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아마 여기 계신 대부분의 분들은 그때 참 뜨거웠었지, 그때 내 마음이 정말 활활 타올랐었지 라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도 몇 번 비유로 말씀하셨지만 부흥회 때 목사님이 앞에서 선교사로 헌신하실 분 하면은 막 주저하고 일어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눈물 콧물 흘리면서 두 손 번쩍 들고 내가 여기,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하면서 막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벌떡벌떡 일어났던 그 뜨거운 열정, 그 마음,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 막 내 목숨을 다 줘서라도 하나님의 일을 좀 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하고 싶은 그 열정, 그런 뜨거운 마음들이 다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그 뜨거움과 열정, 그 열심, 그것들을 품은 것, 그것이 성령 충만함, 이렇게 우리 빗대어서 말할 수 있다면 아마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우리 마치 신혼부부가 결혼 초기에 너무나 뜨겁고 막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그때 참 뜨거웠었는데, 그때 참 좋았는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그때 참 좋았는데라고 말하면서 지금 현재 그러지 못한 것이 많이 안타까운 일이죠. 어느 순간 고멜처럼 다른 것이 눈에 또 들어와요. 세상의 화려한 것들, 속된 말로 세상에 삐까번쩍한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내 마음이 그 열정과 열심, 그 충만했던 것들에서 변질이 돼서 다른 것에 더 눈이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어떻게 변해요? 야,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내가 헌금을 많이 해야 하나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 내가 돈 많이 벌어서 하나님 헌금 많이 할 테니까 좀만 기다리세요. 이런 거죠. 아니면 내가 좀 안정된 직장에 들어가야 내 신앙생활도 안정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좀만 참으세요. 근데 요것만 좀 안정되게 되면 그때 내가 신앙생활 더 열심히 할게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하나님, 내가 지금 신학 공부를 하는데 우리 전도사들이 내 강도사 되고 목사 되고 내가 그러면 지금 열심히 그때 열심히 할게요. 지금은 내가 공부하느라 내 정신이 없습니다. 내가 장로만 되면, 내가 권사만 되면 진짜 교회 위해서 뼈 빠지게 열심히 할게요. 사실은 우리 그렇잖아요. 우리 뭔가 직분을 얻고 그 자리에 가면 그걸 통해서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우리 강도사, 목사도 장로님, 권사님도 우리 그런 마음이 아니라 어떻게든 그 타이틀을 얻고 그 자리에 앉으려는 그런 마음이 더 강한 그런 사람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나의 진정한 친밀한 관계보다 더 우선시하는 것들이 생겨나게 돼요. 내 삶에 돈이나 명예나 어떤 직분이나 권력이나 어떤 자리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내 삶에 들어오면서 그것이 더 우선시되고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는 뒷전인 뒷 그런 상황이 나에게 벌어집니다. 그것이 내 믿음을 나타내겠지. 그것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보다 더 중요한 거겠지라는 마음을 자꾸 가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고멜이 어떻습니까? 고멜은 자신의 욕구를 채우고 공허함을 달래기 위해서 자꾸 이 남자, 저 남자를 그렇게 찾아다니지 않습니까? 호세아가 아무리 자신에게 고멜, 나 당신을 정말 사랑해요. 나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라고 말해도 고멜은 그 사랑한다는 말이 충분하, 충분하지 않은 거예요. 왜요? 내 만족함이 더 채워지지 않으니까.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도 고멜처럼 하나님이 아무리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내 백성이다, 내 자녀다 라고 말해도 지금 당장 하나님이 내 소원을 들어주지 않으면, 지금 내 마음을 만족하게 하지 않으면 그 하나님이 채워, 내 마음에 충분히 채워지지 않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아무개야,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해, 아이고 넌 정말 내 자녀고 내 백성이야 말하는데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이거 왜 안 들어줘요? 어, 하나님 지금 멀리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나 사랑이 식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으로부터 내 만족과 내 충만함을, 충분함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내가 믿는 신이 내 손에 쥐어지지 않고 내 가까이에 있지 않고 내 욕구를 지금 당장 채워주지 않으면 아무리 능력이 많고 초월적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해도 나에게 소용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걸 들어주지 않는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무슨 소용이냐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 고멜의 모습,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뭔가 눈에 보여야 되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내가 좀 손에 쥐고 있어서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야 마음이 만족되는, 과연 참 하나님이 그런 분이어야 합니까? 기독교는 다른 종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동상이나 뭐 어떤 장식, 도구 같은 것들을 좀 잘 찾아보기 어려운 편입니다. 심지어 십자가를 걸어놓는 곳도 많지 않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뭐 인테리어적으로 좋지 않아서도 아니고 비용이 비싸게 들어서도 아니라 혹시라도 그러한 도구나 장식, 동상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것을 추앙하고 그것에 대해서 기도하는 것을 두려워해서 그렇죠. 우리 성모 마리아나 베드로를 보면서 아 참 그들의 믿음을 본받고 아 참 존경할 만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그 동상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절하는 것은 그건 잘못된 건 아닙니까? 우리 차를 타고 다니면서 우리 십자가 목걸이를 걸고 내가 매일 그 십자가 앞에 내 자신을 겸손하게 돌아보는 건 좋은 일이지만 그것이 완전히 부적처럼 백미러에 걸어놓는 십자가가 부적처럼 작용하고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건 아닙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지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다고 말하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봅시다. 쉬운 성경은 이 구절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시작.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아멘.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 그 믿음, 그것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 믿음 하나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는 소망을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디모데전서 일 장 십칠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사람이 깎고 부어 만든 그런 우상, 그런 우상들은요, 세월이 지나면 다 낡아져요. 다 닳기 마련이고요. 때로는 곰팡이도 쓸고 녹이 슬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되 썩지 아니하고 홀로 한 분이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만이 유일하시고 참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이어서 이 절 말씀을 보시면 고멜을 찾아 나선 호세아가 어떻게 고멜을 데려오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 그 값을 치르고 호세아를 데려온다라고 하죠. 은 열다섯 개는 알겠는데 보리 한 호멜 반은 우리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그 당시 가치로 볼 때 똑같이 은 열다섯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은 열다섯 개, 열다섯 개 합치면 은 삼십 개가 되죠. 혹시 뭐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우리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 개에 팔아 넘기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은 삼십 개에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호세아서에 말하는 그 은 삼십 개의 값어치를 치르고 고멜을 데려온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값을 치르고 자신의 피값을 주고 사신 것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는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물려준 헛된
아멘.
우상에게 은이나 금을 바치고 제물을 바치고 그 앞에 절하고 그런 것들로 우리가 대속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값으로, 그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그런데 이 구절을 볼 때요, 이 번역이 잘 되었지만 뭔가 살짝 아쉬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번역을 한번 봤더니 기다린다라는 단어가 포함된 번역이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다린다라는 말의 뉘앙스를 살려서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우리 쉬운 성경과 우리 새 번역을 볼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 당신은 내 아내이니까 나랑 같이 오래 살면서 창녀가 되지도 말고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지도 말고 나를 기다리시오. 나도 당신을 기다리겠소. 이렇게 바꿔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호세아가 고멜에게 말하는 것은, 여보, 당신은 내 사랑하는 아내 아닙니까? 이제 나한테 돌아와서 나와 같은 집에 오래 사십시다. 그리고 다시는 그렇게 집을 떠나서 부정한 행동을 하지 말고 다른 남자에게 하지 말고 나와 당신의 관계가 다시 좋아지기를 한번 기다려 봅시다. 나도 그렇게 당신을 기다리겠습니다. 라는 그 말을 지금 호세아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가 고멜을 다시 찾아온 것은 고멜을 그 음탕하고 죄악된 자리에서 건져내기 위함이죠. 다시 원래의 자리로, 고멜을 다시 원래의 자리로 되돌려 놓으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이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직 고멜이 준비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고멜은 준비가 되지 않고 여전히 호시탐탐, 어떻게 내가 또 호세아를 손길을 벗어날까? 마치 이스라엘이 그런 것처럼 우리도 여전히 마음속에 두고 온 세상의 것을 동경하는 것처럼 그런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고멜은 그 음란한 죄의 습관을 따라서 호세아에게도 그런 방식으로 그의 만족을 채우려고 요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죄를 따랐던 옛 습관대로 우리가 젖어 있어서 그 젖어 있는 죄의 습관대로 하나님을 섬기기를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고멜에게 내가 당신을 기다려주겠다. 다, 당신도 나를 기다려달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멀리 떠났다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냥 모든 것이 다 순조롭게 다 바뀌기를 기대하는데 모든 상황에 매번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죄를 짓고 살았던 그 모습이 아직 우리에게 그 묵은 때가 남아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 내가 돌아오기만 하나님 용서한다고 말씀하셨고 실제로 모든 것이 용서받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물들어 있는 묵은 때, 죄책감 이런 것들이 완전히 깨끗하게 없어지기까지는 우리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그 죄책감이 완전히 사라지고 묵은 때가 없어지기 전에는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에도 죄악된 습성을 따라서 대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 기다리는 시간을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고멜에게 나를 기다려라, 나도 당신을 기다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삼 절 마지막에 보면 호세아가 나도 네게 그리하겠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면서 이스라엘에게 나도 너희를 기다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기다리시는 시간이 어쩌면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변함없고 신실하신 사랑으로 처음부터 동일하게 사랑하고 계셨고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모든 과정을 기다림 없이 순식간에 그렇게 단번에 해결하실 수 있으신 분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깨닫고 돌아오기를 기다려주시기 때문에 그 기다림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조종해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면 순간적으로 다 바뀌어라 얍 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깨달아서 그것을 선택하기를 원하십니다. 저기 중동 지방의 어떤 종교처럼 칼을 들이대며 너 믿어 안 믿어? 안 믿으면 너 죽어 라고 말하는 협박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너를 오래 참고 기다리겠다. 네가 스스로 깨달아 알고 선택해서 그것으로부터 돌이켜서 유턴해서 나에게 돌아오는 것을 내가 기다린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호세아가 고멜에게 말하는 것처럼 음행하지 말며 세상 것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지 마세요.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며 우상 숭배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시죠. 말씀을 맺습니다. 저와 여러분 대부분은 하나님과의 그 뜨거웠던 첫사랑을 경험한 분들입니다. 너무 오래돼서 잘 기억이 안 나실 수 있지만 우리 모두는 다 그런 기억을 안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똑똑히 기억하세요. 네가 잘 기억이 안 나지? 하지만 나는 여전히 똑똑히 기억하고 있단다. 너와 나의 신혼 때의 그 첫사랑, 그 뜨거움, 나는 여전히 그걸 알고 있어. 여전히 기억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 뜨거운 첫사랑과 첫 마음을 회복하고 그 열정과 열심이 내 진심이었던 그 시간으로 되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 좀 갈라지고 좀 식은, 식은 내 마음에 뜨거운 성령의 불을 다시 한번 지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열정이 식지 않도록, 그 열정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그렇게 내가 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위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해야 되겠죠. 성령의 불이 내 마음에 임하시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교훈 삼아서 저와 여러분이 성령 하나님 내 마음의 그 뜨거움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성령의 불로 내 마음을 활활 타오르게 해달라고 부르짖는 저와